ZEUSLAP 스마트 휴대용 모니터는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 18.5인치의 화면 크기와 HDR10 지원 덕분에 색감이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영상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글로시 스크린 표면은 게임이나 영화 감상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휴대성이 뛰어나서 미니 PC, 노트북, 심지어 게임 콘솔까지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가능해 어떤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터치 스크린 기능은 조작의 편리함을 더해주며 이동 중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ZEUSLAP Z18TD 프로는 게임과 멀티미디어 용도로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사용자의 기대를 충분히 충족시켜주는 제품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3.0 USB C타입 고속 충전기입니다. 이 제품은 600W 가인 기술을 사용해 최대 100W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합니다. 여러 포트를 갖춘 덕분에 동시에 여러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특히 휴대폰과 태블릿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점이 정말 유용하죠. 리뷰들을 살펴보면 사용자들은 그 성능과 디자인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휴대성이 뛰어나서 여행이나 외출 시에 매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가인 기술 덕분에 열발산도 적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이 충전기는 고속 충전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하고 싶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NUBWO 게이밍 헤드셋 G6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초저지연과 우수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 덕분에 게임 중에도 깨끗한 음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플랫폼, 즉 PS5, PS4, 엑스박스, PC 및 맥과 호환되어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특히 무선 연결의 안정성이 인상적이며 2.4, 4GHz 주파수를 사용해 끊김 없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금속과 ABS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착용감이 좋습니다. 마이크 성능 또한 훌륭해 팀원들과의 소통이 원활합니다. 종합적으로 NUBWO G6은 게임을 즐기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뛰어난 헤드셋입니다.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제품은 6만 mAh 대용량 외부 배터리인데요. 이 제품은 특히 노트북과 아이폰, 삼성 기기와 완벽하게 호환된답니다. 사용자들은 이 충전기의 품질과 디자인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내장 케이블과 LED 램프가 포함되어 있어 실용적이라는 의견이 많았어요. 그리고 고속 충전 기술 덕분에 양방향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실제로 사용한 분들은 하루 동안 다양한 기기를 충전하고도 남는 배터리 용량에 놀라움을 표했죠. 또한 이동 시 편리한 가죽 스트랩이 있어 휴대성이 뛰어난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만 흰색 스트랩은 오염에 민감하다는 의견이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이 강력한 휴대용 충전기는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서 매우 유용할 것 같네요. 꼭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전문 GPS HD 카메라 드론 SG109 프로 맥스입니다. 이 드론은 5G 와이파이를 지원해 실시간 FPV 비디오 전송이 가능하며 4K 화질로 촬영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특히 대형 5.9인치 스크린 덕분에 조작이 한층 수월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배터리도 탈착식이라 교체가 용이하고 최대 이륙 무게가 1kg 이하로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죠. 바람 속도 저항이 시속 10km 이하로 설정되어 있지만 안정적인 비행을 제공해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화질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Hagibis 3.5인치 IPS 미니 화면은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AIDA64를 통한 데이터 모니터링 기능이 뛰어나 시스템 성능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화면 크기는 작지만 3:2의 디스플레이 비율 덕분에 정보가 깔끔하게 표시됩니다. USB-C 허브와 함께 제공되어 노트북이나 맥북과의 호환성도 훌륭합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면 이 작은 화면이 큰 도움이 된다는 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작업 효율성을 높여주는 훌륭한 미니 모니터로 추천할 만합니다. 이 제품은 충전식 접이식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패드, 모바일 태블릿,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정말 유용합니다. 특히 사무실에서나 이동 중에 사용하기에 딱 좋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키보드의 편리한 휴대성과 풀 사이즈 디자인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접이식 구조 덕분에 가방에 쏙 들어가고 USB 인터페이스로 연결도 간편합니다. 백라이트 기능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또한 용량 작동 스타일 덕분에 키감이 부드럽고 타이핑 속도가 빨라서 업무 효율성을 높여준다는 리뷰가 많았어요. 전반적으로 이 키보드는 휴대성과 실용성 모두를 갖춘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신 98000PA 미니 자동차 진공 청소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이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무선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차량 내부의 구석구석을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HEPA 필터 덕분에 미세먼지까지 깔끔하게 제거해주어 알레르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배터리 용량이 충분해 장시간 사용할 수 있고 0.5리터의 먼지 상자 용량도 실용적이어서 자주 비울 필요가 없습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차량 관리에 있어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Ortizan 블루투스 스피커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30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야외 활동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IP7 방수 등급으로 샤워할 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40W의 출력으로 깊고 풍부한 베이스를 제공해 음악 감상 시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블루투스 5.3 기술 덕분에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이며 AUX 입력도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 호환 가능합니다. 크기도 적당히 휴대하기 편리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결론적으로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갖춘 이 스피커는 야외에서 음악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강력 추천합니다.